지구를 지킬 수 있을까요? 물론이죠. 지구를 사랑하면 됩니다. 사랑하는 방법은요? 사용하지 않는 전자기기 플러그는 뽑아주세요. 보일러 온도는 낮추고 서로의 온기를 나눠요. 사용한 마스크는 끈을 잘라서 버려요. 양치컵을 사용해 보세요. 욕심내지 말고 하나면 충분하답니다. 종이컵 말고 머그컵을 사용하세요. 비닐 말고 장바구니를 사용하세요. 한번 인연을 맺은 물건은 오래오래 사용해요. 과속하지 않고 천천히 가요. 플라스틱 빨대 사용은 줄여요. 텀블러를 사용해요. 스테인리스 전용 빨대는 센스 만점이죠. 외식보다는 도시락을 먹어요. 대나무 칫솔을 사용해 보세요. 물티슈 말고 개인 손수건을 사용해요. 샤워는 되도록이면 빠르게 해요. 분리수거할 때 라벨은 떼어내요. 쓰지 않을 땐 불을 꺼요. 대중교통과 자전거를 이용해요. 제철 농산물을 먹어요. 자연을 지켜야 해요. 우리가 함께 자연과 더불어 삽시다. 우리 함께 살아요. 고맙습니다.